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 이걸로 충분한 걸까 하며 죄책감이나 두려움에 짓눌릴 때가 있지요. 오늘은 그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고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음, 사랑과 자유로 가는 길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앙이 있든 없든 이 영상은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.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죄책감을 느껴요. 내가 죄를 지으면 벌을 받을까? 구원에서 멀어지는 걸까? 교회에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해 라는 말을 듣고 내가 부족한가? 자책하는 경험이 있을 겁니다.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내가 더 잘해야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텐데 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였어요. 그런데 이런 죄책감, 사실 복음이 말하는 신앙과는 좀 멉니다. 신앙이 없어도 내가 뒤처졌나 걱정하거나 직장에서, 가정에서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자책하죠. 이런 무거운 마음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러 오셨다고 말하고 있어요. 옛날 유대교에서는 죄를 지으면 성전에서 제사를 드려야 했어요. 하지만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고 말씀하셨어요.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. 이제 성전의 기능은 끝났다는 말이지요. 이제 우리는 제사나 복잡한 규칙 없이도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자유주의 신학은, 현대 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. 복음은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주는 힘입니다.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자책하기보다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, 그게 복음의 시작점입니다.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. 이게 율법의 핵심이에요. 옛날에 있던 율법에다가 이것을 덧붙인 게 아닙니다. 이전의 율법은 다 없애버렸고 다 필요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우리가 지켜야 할 유일한 계명입니다. 복음은 죄를 세면서 두려움에 떠는 게 아니에요. 사랑 안에서 자유롭게 사는 삶이에요. 사랑이라고 하면 거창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 작은 것들이죠. 누군가를 위해서 작은 친절을 베푸는 순간 우리 마음은 더 가벼워지잖아요. 자유주의 신학은 이렇게 말해요. 완벽하지 않아도 사랑으로 채워가는 과정이 사랑이에요. 우리는 완벽하지 않죠. 때론 이기적이거나 실수할 때도 있어요. 그럴 때 나는 왜 이러지? 자책하기보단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. 그래, 내가 사랑을 배워가는구나.
내가 실천을 하고 있는 중이구나. 실패했다고 느낄 때 내가 뭘 배웠지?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면 용서를 구하고 다시 시작하는 용기를 내보세요. 매일 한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신앙이 없어도 우리는 매일 더 나은 내가 되려고 노력하지요. 그 과정에서 자신과 타인에게 조금 더 관대할 수 있어요. 복음은 죄를 적발하는 게 아니라 사랑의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힘입니다. 여러분, 당신은 이미 사랑받고 있고 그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와 사랑의 문을 열어주셨어요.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, 작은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거예요. 오늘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함께 사는 공동체 웨이즈입니다.